하지만 경화 씨네처럼 상태가 심각한 경우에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.
이쪽 벽면에 단열이 안 돼서요. 모든 습기가 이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이쪽에 단열을 보강을 해서 앞으로 습기가 쏠리지 않도록 그렇게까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벽면에 자리 잡은 곰팡이를 제거하고 항균제를 발라 곰팡이가 다시 생기는 것을 차단한 뒤 항균 단열 페인트와 단열재로 내 외부 벽의 온도차를 줄이는 게 핵심이다.
네, 많은 분들이 곰팡이가 있으시면 도배만 하시고 그냥 다시 재사용을 하시는데, 그렇게 되면 그쪽으로 또 습기가 쏠리고, 그리고 그렇게 되면 다시 벽지가 부패가 되고 이렇기 때문에 저런 항균 작업을 꼭 하셔야 되고요.
깨끗하게 달라진 벽면. 아이들은 드디어 방을 되찾았다.
와, 진짜 좋지? 우와, 하얀해졌지? <laughs> 이제 여기는 지연이하고 지우 장난감 없는 놀이방을 할 거야.